농산물을 온라인으로 판매해 드립니다. 피스의 홍보 마케팅 전문가와 함께하세요.
예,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비가 예상된다. 오늘도 제가 열두 시에 약간 우리 안성은 비를 안 뿌리고 지나가요. 그럼 비 맞추고 배를 딴다. 그러면은 아주 안 좋은 사태거든요. 그럼 봉지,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비가, 비가 흠뻑 맞아서 비 맞고 봉지 따는 경우도 있어요. 어쩔 수 없이 정말 비가 계속 오고 봉지를, 배를 딸 수밖에 없다면은 비가 흠뻑 졌는데 이렇게, 이렇게 쭉 이렇게 붙여놨잖아요. 그러면은 봉지 속에서 접촉한 면이 얼룩이 생겨요. 얼룩이 생기고, 어, 또 이것도 다 잘 마르냐. 이거를 캐캐 쌓아가지고 쌓아놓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면은 잘 안 마르는 거야. 그럼 그 속에서 눅눅해지고 또 아까 듯이 야적을 해서 쌓아놓는데 순간적으로 온도가 떨어졌어. 낮에는 저녁 무렵은 괜찮았는데 새벽에 한 영 도까지 떨어져 버린 거예요. 시월 달에, 시월 말에 종종 그런 일이 많이 비일비재해요. 그렇다고 새벽에 나가서 그 갑바를 칠 거냐. 갑바 치놓으면 좀 온도 하지만은 뭐 밤새 쿨쿨 자는데 그거를 모르잖아. 그러니까는, 어, 비 오면은 무조건 수습해야 돼. 배 따는 수습하고, 그 다음에 봉지가 다 마를 때까지 쉬었다가 봉지가 어느 정도 말랐다 그러면은 따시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를 따놓은 상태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막 비가 많이 온다 그러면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비닐을 씌워 놓든지 한데 모아가지고 못한다면은 밑에 강물 깔고 비닐을 씌우든지, 아, 정 급하면은 그냥 그 배박스 밑에 들어가는 우리가 저, 저, 에, 종이 패드가 있어요. 그 패드 한 장씩만 올려놔도 빗물이 한쪽으로 흘러가지고 안으로 안 들어가니까 그렇게 응급 대처를 하고, 가급적이면은 비가 예상된다 그러면은 뭐 조금 더 인건비를 추가 비용을 들여더라도 배를 다 따놔서 안전한 곳으로 다 이동시키는 게 좋죠. 뭐 비가 없다 그러면은 저는 저도 뭐, 뭐, 뭐 수천 짝 바닥에 깔아놓고 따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배를 끌어들이는 거 하죠. 참 그 <laughs> 조건이 일기가 안 아프면은 가수는 막 비상이 걸리는 거죠. 예.